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예배당에서 예배하시는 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우리 손 흔들어서 인사하실 때에 우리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좀 하나 낼게요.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 사랑하기 가장 좋은 날은, 좋은 요일은 언제일까요? 네. <laughs> 아, 이제는 제가 무슨 말 해도 아주 <laughs> 정답을 다 말씀하시네. 아, 내 사랑하기 가장 좋은 날은 바로 today, 오늘입니다. 오늘. 자, 그럼 응용 문제 들어갈게요. 여러분, 가장 행복한 날은 언제일까요? Today죠. 네, 오늘이죠. <laughs> 그럼 감사하기 가장 좋은 날은 언제일까요? 네, today, 오늘입니다. 자, 오늘을 행복한 날로 만드는 비법, 이거 기억하세요. 감사행, 감사행. 어, 뭐냐? 감사, 사랑, 행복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감사하데이, 사랑하데이, 행복하데이. 자, 기억하시면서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이 바로 감사한 데이, 사랑한 데이, 행복하데이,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하데이, 행복하데이, 사랑하데이. 네, 감사행 기억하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행. 자, 오늘 사도 바울은요, 서두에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라는 말을 우리가 왜 들어야 될까요? 왜 또 들어야 됩니까? 첫째로 이게 가장 큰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반복하죠. 아, 저희 아이들이 편의점을 자주 가요. 이제는 좀 많이 컸는데 어, 아직까지 둘째하고 막내가 길을 건너갈 때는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차들이 서지도 않고 사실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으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차가 무조건 서야 됩니다. 근데 차들이요, 그냥 지나가요. 언젠가 카메라를 한번 설치해놓고 몇 대나 지나가나 <laughs> 확인해 볼까. 아, 속으로 그런데 봐주고 있어요. <laughs> 아, 여러분, 사람이 횡단보도에 있으면 서야 되잖아요. 서야 되잖아요. 근데 차가 안 서고 쌩쌩 달려 지나가고, 또 밤에 갈 때면 길이 어두워서 안 보입니다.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우리 용민이한테도 항상 먼저 왼쪽을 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차가 어디서 먼저 와요? 왼쪽에서 먼저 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고 나는 거예요. 오른쪽 딱 봤는데 차가 없어. 그러면 건너가잖아요. 근데 차가 어디서 먼저 와요? 왼쪽에서 먼저 와요. 그러니까 오른쪽만 보고 없네 건너가다 사고 나는 거예요. 옆에 예, 계속 말씀드려야 되겠나.
저 용민이 설명 드릴 때 와서 같이 들으세요. <laughs> 두말하면 힘드니까. 여러분, 왼쪽을 먼저 보고 가야 됩니다. 근데 사람은요, 오른쪽을 먼저 봐요. 그게 돌리기가 쉬워요. 근데 왼쪽을 보고 그리고 오른쪽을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건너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길을 건널 때는 신속하게 건너라고 이야기해요. 어, 왜 신속해야 되냐? 제가 보니까 아이들이요, 편의점에서 물건을 잔뜩 사가지고 나오면서 어디서 정리하는지 아세요? 횡단보도에서 건너면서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정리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속도가 느려지죠. 떨어지면 주워야 되죠. 근데 차 속도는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신호등을 건널 때는 신속하게 건너라고 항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여러분, 이것을요, 어, 길을 나설 때마다, 문을 나설 때마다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의 특성은요, 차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뛰어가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중요한 의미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심지어 어떤 하나님이냐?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 옆에 분하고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고개를 드시고 사랑의 하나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많은 사랑을 받고 어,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빚진 자들이에요. 우리가 육이오 전쟁 가운데 있을 때에 어, 고개 들라고 얘기했는데, 네. 자, 우리가 육이오 전쟁 가운데 <laughs> 있을 때에 어, 어, 우리가 얼마나 많은 나라들로부터 사랑을 빚졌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걸고 이 나라를 위하여 전쟁 가운데 참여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 여기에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선교사님들의 사랑을 통하여서 빚을 졌습니까? 여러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희생하시고 열병을 앓아 죽고 또 순교를 당하여 죽고 또 그 자녀들까지 희생하면서까지 이 나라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세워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에 그 선교사님 두 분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죠. 최초의 공식적인 개신교 선교사님 두 분이 들어오는데, 한 분은 장로교 선교사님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고 한 분은 감리교 선교사님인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제물포를 통하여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아펜젤러 선교사님은요, 배재학당을 세워서 많은 지도자들을 길러내고요, 또 성경을 번역하고 출판하고 학교와 교회를 세워서 이 나라와 민족의 발전을 위하여 정말 애쓰시고 힘쓰신 선교사님입니다. 한국의 개신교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발전에도 큰 기초를 놓으신 분이세요. 근데 그러다가 천구백이 년에 군산의 선교를 위하여 배를 타고 가던 중에 짙은 안개가 껴서 배와 배가 충돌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이면에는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이 있지만 여러분 어쨌든 그 배가 충돌함으로 말미암아 배가 가라앉게 생긴 거예요. 그게 가라앉게 되는데 사실 배가 가라앉으면 누구를 먼저 구출하겠어요? 외국인 선교사, 외국인을 먼저 구출하지 않겠습니까? 그날에 외국인이 귀하니까요. 대접을 받았던 시대니까. 그런데요, 그때에 그 배에는 선교사님과 함께 이화, 어, 이화 학당에 다니는 여학생도 타고 있었는데요. 혼자만 구출될 수는 없다면서 학생을 구하기 위하여 끝까지 그 학생을 위하여 몸을 던졌고 어, 결국에 그 일로 인하여 마흔셋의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선교사님이 키가요 백팔십이 넘고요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였대요. 한국에 들어올 때. 그런데 한국에서 선교하면서 참 고난도 많이 당하고 또 질병도 많이 얻고 또 그 군산으로 그 선교를 위하여 가기 전에는요 러시아인으로 착각해서 맞기도 했대요. 그 사람의 누구한테 맞기도 폭력도 당했답니다. 이 몸무게가요 육십 킬로그램까지 빠졌대요. 얼마나 이 땅 가운데 선교하면서 힘드셨는지를 보게 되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이분이 건장하신 분이 그 학생을 구하다가 목숨을 잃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치며 이 나라와 또 이 국민을 위하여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지금의 모습으로 세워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가 그렇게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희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먼저 그에게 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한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주님께서 못 박히실 때에 우리의 죄가 씻음을 입었고요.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실 때에 우리가 나음을 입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빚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빚진 자요, 예수님의 자신의 생명을 주신 사랑의 빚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일만 달란트 빚진 자라는 생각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은연중에 나는 백 달란트 빚진 자야, 아니야 나는 빚 안 진 자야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만 달란트는요 이십만 년 동안 벌어들일 수 있는 일당이에요. 이십만 년 동안 갚아야 되는 이십만 년치의 품삯입니다. 요즘에는 뭐 돈의 가치가 많이 하락돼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십만 년 사실 수 있는 분 계시면 <laughs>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오래 살아야 백 년 아닙니까? 그런데 이십만 년치의 품삯이에요. 백 년 사는 우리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사랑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빚진 사랑을 갚는다는 마음으로 사랑을 베풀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을 베풀며 삽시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왜 또 들어야 될까요? 둘째로는요, 우리가 아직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공부해라 공부해라 왜 이야기합니까? 공부 안 하니까 이야기하죠. 지각해라, 아, 지각하지 말라, 지각하지 말라 왜 이야기합니까? 아, 지각하니까 이야기하죠. 핸드폰 꺼주세요, 핸드폰 꺼주세요. 제가 예배 시작할 때마다 왜 얘기해요? 오늘도 예배 핸드폰 켜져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자꾸. 아, 나는 아닌데요. <laughs> 어, 여러분, 안 하기 때문인 거예요. 안 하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에는 이런 문구가 유행했다고 하죠. 오늘 이 미터 떨어져 앉는 것이 내일 이 미터 아래 묻히는 것보다 나으리라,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 요즘에는 붙어 앉아도 괜찮습니다. 아, 고속도로를 가다 보면요, 얼마나 많은 현수막이 걸려 있는지 몰라요. 거기 뭐라고 써있냐? 단 한 번의 졸음 모든 것을 잃습니다. 감동이 안 되죠? 그쵸? 별로. 졸음 운전 목숨을 건 도박입니다. 이것도 크게 감동이 안 와요. 그 밑에 이렇게 써있대요. 졸면 뭐하노, 사고 날 낀데 차라리 쉬다 가던지, 이렇게 써있대요. 이게 좀 와닿는 것 같은데, 아, 그 중에 아마 최고의 말은요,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단연코 최고의 말은, 최고의 슬로건은 깜빡 졸음 번쩍 저승인 것 같아요. 아, 그 말을 보는 순간 눈이 번쩍 뜨여져요. 여러분, 왜 이렇게 졸지 말라고 이야기합니까? 수많은 사람이 졸다가 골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속도로 교통사고 중에 칠십 퍼센트가요, 졸음 운전과 한눈 팔아서 사고가 생긴 일이래요. 요즘에는 자율주행 켜놓고 핸드폰을 하거나 아예 자는 사람이 있다고 하죠. 근데 차가 서 있는 차를 인식을 못해서 그냥 그대로 받아버린답니다. 근데 문제는요, 졸음 운전 사고의 팔십 퍼센트는요, 그 자리에서 즉사한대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전체 교통사고의 사망자 육십 퍼센트가 졸음 운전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두 명 중에 한 명은요, 졸음 운전으로 큰 사고가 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배 중에 슬쩍 졸음 운전하고 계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옆에 분한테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깜빡 졸음 번쩍 저승, 이렇게 <laughs> 이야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교회 새해 표를 세울 때 이렇게 세우잖아요. 각 교회마다 걸린 표를 보면 그 교회의 모습을 알 수 있어요. 전도에 목숨 거는 교회. 어떤 교회요? 오죽 전도를 안 하면 그런 표를 내세우겠습니까? 찬양으로 뜨겁게, 오죽 찬양이 냉랭하면 찬양으로 뜨겁게 하자 그러겠어요. 사랑으로 회복한 교회, 화목한 교회. 얼마나 교회 안에 싸움이 많으면, 갈등이 많으면 사랑으로 화목하자 이런 표를 내걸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부족해요. 하나님 앞에 부족한 자들입니다. 사랑을 받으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빚진 자의 마음으로 그 빚진 것을 갚는 심정으로 우리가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것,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여러분, 누구를 지칭하면서 하신 말씀일까요? 예수님 자기를 지칭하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이제 곧 십자가에 너희를 위하여 내 몸과 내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줄 건데 정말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내가 몸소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 여러분, 주님 자신을 지칭해서 하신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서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경쟁하는 세대들에게 주님은 몸소 사랑의 행함을 보여주셨어요. 어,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내 몸을 어, 주님을 먼저 사랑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잠언의 말씀에 보면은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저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는 그래도 이 시설이 좋아져서 냉난방이 얼마나 잘 됩니까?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요. 뭐 연탄 떼고, 연탄을 떼면 다 아시겠지만 뜨거운 데는 아랫목만 뜨겁고 윗목으로 올라갈수록 차갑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집도요, 사실 창호지 같은 게 발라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 그게 얼마나 얇은지, 요즘에는 유리가 얼마나 두껍고 이중유리로 돼 있어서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도 춥잖아요. 근데 그때 그런, 그런 시대에 겨울에 따뜻한 이불 속에 아랫목에서 누워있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 그렇게 누워있을 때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탁 오셔서 창문을 다 여시면서, 저희 할머니께서도 창문을 다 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워라 하시면서 항상 <laughs> 일으켜 세웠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개미한테는요 위가 두 개 있대요. 위가 두 개 있대요. 어, 하나는 자기를 위한 거예요. 이렇게 먹어서 자기의 영양분을 위해서 위가 있고, 또 하나는 비축해두고 저장해두는 것인데, 다른 배고픈 개미를 만나면, 동료 개미를 만나면요, 어, 그 저장해 두었던 것을 꺼내서 그 동료 개미에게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미들은요 굶어 죽는 경우가 없대요. 사람한테 밟혀 죽는 경우는 많아도 굶어 죽는 경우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잠언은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일만 열심히 하는 개미를 생각하지만 그 개미가 그렇게 정말 일하는데 전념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은요, 그를 옆에서 돌보고 함께 섬기며 희생하는 동료의 개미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식사하실 때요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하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드시고 하나는 이웃을 위하여, 형제를 위하여 비축해 두었다가 나눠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요, 사랑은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권고도 아니고 선택도 아닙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이 응답에는 순종과 불순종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 사랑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 사람을 관찰해야 돼요. 그 관찰을 하다 보면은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부족한 게 무엇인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평소에 관심 하나 안 갖던 사람이 갑자기 누군가를 도우려고 하면요, 오히려 그것이 그 사람에게 맞지 않는 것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교회에 인사를 받으러 옵니다. 대접을 받으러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려면 사랑받기 위하여 인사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인사해 주는 것, 여러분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상대가 인사 안 해도 먼저 다가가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냐, 잘 지냈냐, 별일은 없었느냐, 뭐 그러면서 여러분 함께 인사해주고 환영해주는 건, 아, 여러분 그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교회 들어오시면서 여러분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우리 교회 보면요, 평생 신앙생활 해도 누가 왔다 갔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앞만 보다가 가시잖아요. 제가 왔는지 안 왔는지는 잘 아실 것 같아요. 근데 내 옆 사람, 뒷사람 누가 안 왔는지는 잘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누가 왔는지도 모르고 혼자 예배만 드리고 가다 보니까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인사를 시키는 겁니다. 주변에 누가 왔는지 둘러보시고 관심을 갖고, 빠진 분 있으면 연락도 하시고, 무슨 일이 있었냐 걱정이 돼서 전화했다 하시고 연락도 하시고, 오늘 속장님들도 빠지신 분도 오늘 잘 확인하셔서 꼭 연락하셔서 함께 다음 주 예배 나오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심을 가져야 돼요. 우리 교회 보니까요, 이름을 잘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이 참 많아요. <laughs> 어. 왜, 왜 그러냐면 어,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비에서 만나서 예배 전에 인사도 많이 하시고 끝나고 식사하시면서 많이 대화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나무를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열매로 알 수 있는 것이죠. 요즘에 길 가다 보면 어, 뭐 사과도 그렇고 감도 그렇고 아주 탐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누가 봐도 사과나무인 것을 알겠어요. 이파리는 다 떨어지고 열매만 남았어요. 대추가 열리면 대추나무인 것을 알고 감이 열리면 감나무인 것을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세상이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학교에서 이런 시험 문제가 나왔대요. 다음은 어떤 새의 발 모양인가? 새 발 모양을 그려놓고 어떤 새인지 맞춰보라고 시험이 나온 거예요. 문제를 풀어나가던 한 학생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선생님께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발 모양만 보고 어떻게 새를 알아맞히란 말입니까? 머리를 보면 몰라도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짜증나는 소리로, 이렇게 화난 소리로 말했습니다. 공부를 안 했으니까 모르지 뭘 그렇게 따지나, 학생 이름이 뭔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학생이 어떻게 했게요? 발을 교탁에 올려놓으며 맞춰봐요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laughs> 맞춰보세요. 여러분, 새의 발도 모양도 사실 다 다르죠. 갈퀴가 있으면 오리발이고 발가락이 두 개인 것을 새고, 어, 새인가? 네, 닭발은 발에 통통한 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양을 보면 대충 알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우리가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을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탁구를 굉장히 잘 치던 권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선수이십니다. 실력 거의 뺨치는 실력이셨는데 일 차전에서 탈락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의아해가지고 아유 막 수군거리는 거예요. 야, 우리 교회 선수가 왔나 보다. 진짜 프로 선수가 왔나 보다. 그러니까 저 권사님이 일 차전에서 떨어졌지. 근데 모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일 차전 경기를 하는데요, 상대 선수로 나온 성도님의 실력이 썩 좋지 않았어요. 그 이제 맘 놓고 그냥 치려고 하는데 쉽게 이겼다 생각했는데 저 뒤에 누가 있었냐면 그 선, 그 출전하신 분의 자녀들이 있는 거예요. 어린 자녀 두 명이 앉아가지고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아빠 사랑해 <laughs> 그러면서 막 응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아빠가 한 점을 따면 너무 애들이 좋아가지고 막 자리에서 일어나서 박수를 치면서 너무 좋아하는데 아빠가 한 점을 잃으면요 너무 슬퍼하고 너무 속상해하는 거예요. 이 권사님이 탁구를 치면서 그 모습이 뒤에 보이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져주신 거예요. 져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 모습을 보니까 야, 내가 이 경기 이겨버리면 저 아이들이 얼마나 실망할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경기를 아슬아슬하게 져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 뒤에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뭉클한 거예요. 따뜻함을 느낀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정을 드러내고 싶고 실력을 드러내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경기를 이길까 하면서 온갖 술수와 전략과 방법을 써서 그 경기를 이기려고 하는데 이분은 상대를 위하여, 그 자녀들을 위하여 져준 것입니다. 어, 지난주에 저희 아내한테 우리 둘째 수아가 문자를 보냈어요. 엄마, 짜장면이 먹고 싶지 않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저가 먹고 싶으니까 보낸 거예요. 엄마, 짜장면이 먹고 싶지 않아? 이 말은 엄마, 내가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근데 엄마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아니, 나는 돈가스가 먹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보내 얘기했을까요? 엄마도 마찬가지죠. 아, 그래, 내가 짜장면이 먹고 싶었는데 네가 어떻게 알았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겠어요? 야, 너 그거 틀렸어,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어요? 하나님, 짜장면이 드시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야, 내가 짜장면이 먹고 싶은 걸 네가 어떻게 알았냐 <laughs> 하고 주님께서 져주시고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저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럴 때에 우리 교회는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견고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랑함으로써 율법이 완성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아무리 명령을 잘 지켜도 사랑하지 않으면 결코 율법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 절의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아멘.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여러분, 이것을 안 하면 사회가 변합니까? 바뀝니까? 아니요, 그것만으로는 바뀌지 않아요. 제노비스 신드롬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방관자 효과라는 거예요. 방관자 효과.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새벽 세 시에 한 여인이 야간 당번을 마치고 퇴근해서 길을 가다가 그만 괴한에게 칼을 찔리게 됩니다. 칼에 찔리자마자 비명을 질렀고요. 그 비명 소리에 놀란 괴한은 잠시 몸을 어둠 속으로 숨겼어요. 그런데 비명 소리가 울려 퍼졌는데 아무도 관심을 갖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자 괴한은 다시 나타나서 칼에 찔린 채 집으로 향하는 여성을요, 다시 찌르게 됩니다. 아, 그러자 주변 아파트에 한두 집에 불이 켜지게 되죠. 그러자 괴한은 또다시 주춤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도움을 주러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괴한은 다시 여인에게 찾아가서 피 흘리며 도망가는 여성을 쫓아가 세 번째 칼을 찔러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여러분, 한참 후에 경찰이 도착했지만 이미 상한, 사망한 지 이십 분이나 지난 후였어요. 그리고 다음날 기사가 나왔는데 차가운 도시, 비정한 도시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어요. 아파트에 서른여덟 명의 목격자가 있었으나 아무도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 이게 여러분, 그 뉴스가 당시 미국 사회에 굉장히 큰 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비정한 사회, 그리고 무관심한 사회, 차가운 도시라는 것이 미국 사회에 크게 번져나갔어요.
여러분, 당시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을 해친 것, 해쳤던 것이 아닙니다. 범죄자를 도왔던 것도 아닙니다. 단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무관심했었던 서른여덟 명의 주민들로 인하여 이 여인은 결코, 어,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누군가는 경찰에 신고하겠지. 누군가는 도우러 갔겠지. 누군가는 지켜주겠지. 그들은 간음을 하지도 않았고, 그들은 도둑질하지도 않았고, 그들은 살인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랑은 하지 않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관심을 주고 도움을 주고 헌신을 주고 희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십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멘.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여인에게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남동생이요, 빌 제노비스라는 사람이었는데 누나가 살해당하고 나서 이 년 뒤에 해병대에 지원하여 베트남전에 참전을 하게 돼요. 근데 안타깝게도 어, 베트남전에서 사고를 당하여 수류탄에 맞아서 두 다리가 잘려나가게 됩니다. 어, 홀로 논바닥에 쓰러져 있는 그 순간에 외롭게 죽어갔던 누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열하며 울기 시작했어요. 누나도 이렇게 혼자 외롭게 죽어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아, 그때 전우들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아, 그 사람을 홀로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총알이 빗받치는 곳에서 그 전우를, 친구를 구해내게 돼요. 여러분, 그는 전우들로 인하여 세상을 다시 살 소망과 희망을 찾게 됐고 그게 너무나도 고마웠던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아, 그 당시에 누나가 죽어갔을 때에 그때도 분명히 홀로 죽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증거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이 지나서 이미 자료들이 다 사라졌, 사라지고 희미해졌지만, 그러나 그가 계속해서 끈질기게 찾아다니게 된 순간 마침내 알게 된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누나의 죽음을 목격한 사람은 불과 대여섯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범인을 향하여 소리를 쳤고요. 그리고 두 명 이상이 적극적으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그리고 어떤 여성은 피해자인 자신의 누나에게 달려가 숨을 거둘 때까지 그 곁을 지켜주었다는 사실을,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기사에서 나왔던 것처럼 방관했었던 서른여덟 명은 존재하지 않았고 실제하지 않았고 기사가 과장되었다는 것을 밝혀내고 사과를 얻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알게 된 것은 세상에는 여전히 사랑이 있으며, 그리고 그 죽음의 순간에도 그 사랑으로 인하여 누나는 혼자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었고, 어, 그 시간을 견딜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시 살아가게 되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사랑이 율법을 완성시킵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안에 있기를 원하고 그 사랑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성도님들을 통하여 이 지역과 사회와 이웃에게 흘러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